자, 오늘도 출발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미증시 보겠습니다. 제가 어제 시황을 드릴 때 그런 얘기를 제가 했을 겁니다. 파월 의장 청문회로 인한 우려감 이런 것들이 이제 차익 실현이 나올 수 있게 되는데, 어제 18,250을 줬으면 진짜 기가 막힌 매도 자리가 될 뻔했는데 프리장에서 18,200을 미리 깨버리면서 아, 이것이 생각을 했습니다. 저도 그래가지고 220에다가 매도를 대놓고 있었는데 220도 안 줬어요. 180까지 올라온 뒤에 그때부터 이제 폭락을 했는데, 만약에 제가 폭락을 하게 되면은 050, 950, 850, 1차, 2차, 3차 요런 데서 살짝살짝 반등이 나올 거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050, 950 이런 데서는 진짜로 살짝 반등이 나왔고, 850 쪽에서는 그래도 반등이 조금 세게 나오면서 아래꼬리가 미증시가 좀 잡혔어요. 오늘 자정에 파월 할아버지가 청문회에서 이제 얘기를 하잖아요. 위아래로 크게 흔들어 대겠죠, 시장이. 그래서 이제 우리 시장을 보면 될 것 같은데, 여기 지금 354.20이 어제 야간 종가예요. 355 쪽에서 출발을 하지 않을까 싶은데 일봉상에 21선이 있습니다. 5일 이평선이 이렇게 꺾여 내려올 거라서 이 구간이 저항이 걸리면은 갭하락 후에 윗꼬리 달고 이렇게 음봉이 하나 더 떨어질 수 있어요. 우리 시장도 아무래도 이제 파월 영감님의 코멘트가 어떻게 나올지에 대한 경계감은 분명히 가지고 있겠죠. 그죠? 352.50 이전 저점이죠. 그런 자리까지는 한번 들어올 수 있다라는 부분을 한번 생각을 해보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제가 선을 이제 크게 세 개를 그었습니다. 전일 야간 종가, 아마 우리나라가 튀게 되면은 356.20 전후까지는 튈 수 있고, 밑으로 갖다 꼬꾸라 박히면은 352.20 정도까지는 꼬꾸라 박힐 수 있다. 그러니까 여기까지 한번 주가가 밀려왔다가 여기서 꼬리를 잡을 거냐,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이평선들의 힘에 의해서 이렇게 꼬꾸라 박힐 거냐, 1번과 2번 두 개의 채널이 형성이 되겠죠. 지금 현재 나스닥 종가 분위기로 봐서는 우리 시장이 올라갔다가 여기를 못 넘어가고 재차 야간 종가를 이탈하게 되면은 352 쪽으로 가는 분위기가 나올 가능성이 조금 높아 보인다. 그렇게 생각을 좀 해보고 있습니다. 지금 매일 강조하는 부분이 삼성전자 75,200원 못 넘어갔죠. 그죠? 또 거기 찍고 빠진 거기 때문에 삼성전자하고 환율을 놓고 보시면은 환율이 오늘 1335원 정도 출발 예정에 있어서 추가적인 조정은 분명히 나올 것 같다. 그래서 1차적으로 이 352.50 라인을 얘네가 버티느냐가 중요한 시장이 아니겠냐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확률적으로는 상방보다는 하방의 무게가 조금 더 쏠리지 않겠냐라고 보고 있어요. 오늘도 차분하게 좀 기다렸다가 이런 자리를 만약에 주게 되면 한번 야간 종가나 금일 시가 쪽으로 한번 들어오는 거래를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전일 추천주였죠. 인피니티 헬스케어였는데 그냥 이미 제가 생각했던 5,800원을 먼저 이미 동시호가에 찍어버렸어요. 찍고 이렇게 밀리는 거라서 지금이 한번 해볼 수 있는 자리가 돼버린 것 같고, 일단은 뭐 제가 생각했던 5,800원을 찍었기 때문에 거래가 이루어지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자, 오늘 다시 한번 더 필에너지 도전 가보겠습니다. 제가 필에너지를 아마 여기서 제가 소개를 했을 거예요. 여기 아니면 여기일 거예요. 둘 중에 하나인 건데, 자, 필에너지가 지금 다시 여기서 넘길 수 있는 좋은 자리에 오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거래량 부분에서도 매집 패턴이 잘 되어 있고 정확하게 박스를 치고 있는 차트적으로도 아주 이쁜 모양이 아닌가 싶어요. 자, 이렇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따 45분에 매매 한번 잘 해보자고요. 아시겠죠?